숨막히는 사회가 시작되었는데요. 강헌과 당장이라도 끊어질 것 같은 팽팽한 긴장감이 도는 송판호와의 만남, 두 사람의 새로운 관계가 성립되었는데요. 아들을 감싸기 위해 강헌에게 거짓말을 하는 송판호, 아들이 아들을 죽이면서 서로 만나게 된 두 사람이 또다시 새로운 아들로 인해 엮이게 되었죠. 송판호를 협박한 카센터 직원은 결국 깝치다 죽게 되고 욕심을 너무 부렸죠. 하지만 송판호 역시 꼼짝없이 죽을 목숨, 결국 이상택과 부두파 일원을 죽인 큰아들 상혁의 무죄를 조건으로 두 사람의 협상이 시작됩니다. 강헌은 어쨌거나 둘째 아들만큼은 아니지만 하나 남은 아들을 위해 제안을 받아들이고, 그런데 이상택의 가족들을 죽인 범인은 부두파가 아닌 강헌의 아내였는데요. 와우, 엮이고 엮인 모든 사람들. 강헌의 말을 참 안 듣죠. 또한 상혁이 잡힌 사실은 장채림 형사로 인해 알게 되었던 것. 장 형사는 김강헌 부자와 내통하던 배 형사를 통해 상혁의 밀항을 알고 체포했는데요. 장 형사가 이번에 꼭 상혁을 잡으려고 한 것에는 이유가 있었죠. 과거 송판사와 장 형사는 김상혁을 폭력 혐의로 수사를 했지만 유야무야되었고 경찰에서는 눈에 불을 켜고 상혁을 노리고 있었습니다. 결국 장채림 덕에 상혁을 목숨줄로 사용할 수 있었던 것. 김상혁의 무죄를 위해 송판호는 김강헌의 법률 자문이 되어버렸는데요. 그런데 또다시 위기가 오게 되죠. 김강헌을 교도소로 보냈던 검사 강소영이 김상혁 사건을 맡게 된 것. 한번 물면 놓지 않는 강검사가 송판호 판사의 속임수에 속게 될까요? 어떻게든 속아줘야 상혁이 살고 송판호도 살게 되겠죠. 결국 법정까지 서게 되는 상혁. 상혁의 재판으로 인해 많은 인물이 모이게 되고 송판호는 자신이 강헌의 아들을 죽였다고 말했는데요. 하지만 재판에 오게 된 호영으로 인해 판호가 범인이 아닌 사실을 알게 되는데요. 강헌은 생각보다 아주 머리가 좋은 것 같습니다. 조폭 대장도 아무나 하는 것이 아닌 것 같아요. 눈치가 굉장히 빠른 강헌은 또 과호흡이 온 호영의 숨소리로 인해 판호가 아닌 호영이 범인이란 사실을 알게 되죠. 아들을 죽인 범인의 숨소리를 끊임없이 들었던 강헌. 와, 이대로 호영도 목숨이 위태로운데요. 그런데 호영은 왜 은희에게 접근한 걸까요? 사실 은희가 상현의 동생임을 알고 있을 텐데요. 목적이 무엇일까 제일 궁금합니다. 보통의 사람이라면 죄책감과 들킬 수 있다는 두려움 때문에 숨거나 피할 것 같은데 오히려 은희와 함께 상현의 유골함 앞에 서고 원래 사이코적 성향을 갖고 있는 걸까요? 애초에 상현을 노린 사고인 걸까요? 뭐 둘이 엮일 일이 뭐가 있을까 생각해봤는데 과거 엄마의 죽으로 인해 충격을 받았던 호영이었죠. 아직 송판호 아내의 죽음 비밀이 나오질 않았는데요. 분명 강헌의 일가와 엮인 일 같습니다. 특히 상혁과 엮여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가장 아끼는 아들을 골라 성질이 나쁜 상혁은 피하고 상현을 고른 것이라면 진짜 우연이 아닌 우연을 가장한 것일 수도 있겠다 싶습니다. 사실 지금 너무 태연하거든요.
보면 볼수록 의문투성이인 호영과 아들 지키려다 골로 가게 생긴 송판호. 생각보다 아주 뛰어난 두뇌 회전을 하는 이강원. 근데 이왕 손잡기로 한 거 적어도 판사 말은 듣지. 왜 멋대로 해서 일을 키우는지 모르겠는 드라마 유어아너. 복잡하게 엮여서 제일 고생하는 건 송판호만 고생하는 것 같습니다. 아버지의 이름으로 이제는 살인죄까지 갖게 된 판사 송판호. 다음 주에는 숨겨진 진실을 조금은 볼 수 있게 될까요? 비삼광의 유어아너 뇌피셜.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